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기사우쵸 입니다.
다리로도. 저 하마요. 오늘 뭐 할 거예요?
저는 꼬부기가 되었어요.
오늘 뭐 할 건데요?
오늘 동물원에 왔어요.
오세요. 따라오세요, 잘.
딴 거 하고 싶으면 이렇게 캐릭터 재설정을 거북이가 죽었어요.
저기요, 빨리빨리 변하세요. 저 지금 바쁘단 말이에요. 빨리 동물원 가야 된다고요.
동물원이잖아요, 여기가.
아니에요. 여기는 그냥 변신하는 곳이지 동물원 가는 게 따로 있어요.
아, 그래요?
어디 있으세요?
저요? 저 지금 여기요.
여기가 어딘데?
거북이로 변신해야 되나? 호랑이, 호랑이. 호랑이.
호랑이 아실 거예요? 호랑이 씨, 저 여기 있어요.
누군데요?
하마요.
하마라고요? 하마가, 아, 저기 있다. 어디 갔어? 그 하마. 아, 여기. 응? 어? 아, 뭐야?
아, 도대체 호랑이 씨 어디 계세요?
저 죽었답니다. 여기 나오야. 깜짝 놀랐네.
호랑이 빨리 변신하시세요.
네. 갑시다, 이제.
따라오세요.
네. 갑시다. 전 새로 변신했어요.
어디요?
여기.
님이에요?
네.
야, 너무 조그만데?
가자.
저 따라오세요.
네.
일로 들어가면 돼요.
왜 이리 느리죠? 일로요?
네.
네. 들어왔다. 들어오세요. 지금 덩치가 커서 안 들어가지. 들어오셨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.
여기, 안녕하세요. 저 입장. 아! <laughs> 오. 아, 동물원이에요.
우와.
아, 당신 너무 작으신데?
동물원에 왜 동물이 없지?
아니에요. 이제 둘러보면 있을 거예요.
어허, 소세지 먹고 싶다. 먹어야지.
저기, 이제 알아서 구경하시세요.
네. 나 햄버거.
네, 어쨌든 잘 있으세요. 저는 구경하러 갈게요.
소세지.
동물도 많은데요?
네?
동물들 참 많은데요?
그래요?
네. 동물들이 참 많아요, 여기.
어디 있는데요?
사자 우리에 하마가 들어있어요. 들어와보세요.
유유. 여기 계단을 왜?
네, 여기 계단에 여기 사자가 있었거든요. 이쪽이 사자가 있는 곳인데, 이 사자 우리에 하마도 같이 들어있어요.
네.
물에 하마가 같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있죠?
네.
보여요? 딱 바로.
네, 사자. 하마. 님 아니에요?
<laughs> 맞아요.
저 뭐예요? 깜짝이야. 언제 오셨대? <laughs> 아, 겁나 웃긴다.
아, 개웃기네.
아무 생각 없이 사자 하는데 순간적으로 뚱뚱한 하마가 보여. 나갑시다 우리.
어떻게 나가죠?
여기 길 있어요. 걱정 마요.
여기 길이 있다. 아! 운전 좀 제대로 해라, 임마.
자, 빨리 갑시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
그 다음에 그 사자우리 옆쪽 있잖아요.
네.
기린이 있어요. 그쪽에.
아.
있죠, 여기.
네.
기린. 오, 야, 기린 귀엽다. 야, 기린 되게 잘 만들었다. 그쵸?
네.
기린 우리 하마가 물 마시고 있어요.
진짜요?
봐봐요.
님이잖아.
아니에요, 진짜로.
님인데? 분명히. 님 같은데.
진짜 아닙니다.
진짜 하마, 물. 물. 하마 움직인다.
하마가 점프를 해요.
네. <laughs> 님이잖아. 소가 졌더만, 이제요? 엄청, 엄청 많네.
그냥 됐고 빨리 구경이나 합시다, 계속.
네.
근데 기린 되게 잘 만들었다.
저쪽.
저 쫓아오지 마시고요. 저는 덩치가 큰데 당신은 덩치가 작으셔서 제가 잘 당신이 보이지가 않아요.
네.
보이지가.
흑하자 옆에 어떤 애벌레가 있어요.
어디요? 흑사자?
네.
흑사자가 뭔데요?
아니, 물에 빠져 있어요, 진흙에.
누가?
흙 묻어서.
어디요? 어디요?
옆에.
응? <laughs> 뭐지? 내가 뭐 본 거 같은데 저 뭐지? 저 뭐지?
<laughs>
저 노랑이는 뭐지? 그냥 갈게요.
코끼리야! 기린 여기에도 있다.
야, 여기 동물원이, 야, 동물들 다 풀어놨어. 죽으셨어요?
네.
왜요?
<laughs> 너무 작아.
너무 작죠?
네, 현질러.
다른 걸로 변신하시대. 대박 사건!
왜요?
돌고래, 돌고래!
돌고래 있어요?
진짜로.
네.
돌고래 겁나 귀여운데?
네.
돌고래 봐봐요. 여기 뭐 돌고래하고 쇼하고 있는데?
네. 전 변신했습니다. 아!
들어오세요.
죽었어요.
그 뭐냐, 들어오셔서 계단으로 쭉 오셔서 쭉 직진하면 돌고래 있어요.
친구랑.
봐봐요. 돌고래 있어요. 빨리 오세요.
네.
영상 멈추고 오시세요.
네.
여러분, 돌고래 보러 가고 있어요. 돌고래가 있으면 진짜 제가 칭찬. 오징어다. 여긴 것 같네. 아닌데? 어디 있지? 저기 아쿠아리움이다. 님!
네?
여기 아니에요? 여기요. 아!
돌고래 있죠.
우와, 돌고래다.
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?
뭐야?
하마도 있어요.
<laughs> 근데 왜 자꾸 다 파란 하마지? <laughs> 아.
아, 아까 보니까 펭귄 있는 거 있던데 같이 갑시다.
지금요?
네, 빨리 오세요.
왜요?
빨리 오세요.
네. 나 꼈어.
잘 알아서 잘 빠져나오시면 되고요.
안 빠져.
낀 적 많아요, 저도. 밀어드릴까요?
네. <laughs>
가자! 어때요, 이제?
꼈어요.
일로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<laughs> 점프를 누르세요. 점프 버튼을 누르셔야죠.
안 돼. 그럼 모두 이 낀 장면에서 만나요. 모두 안녕. 유유.
2편에서 다시 만날 거죠?
네.
네.